대사랑티비의 대사랑입니다. 네, 이천이십사년 칠월 십일 오늘이 어, 수요일 밤이었습니다. 오늘도 네, 저와 함께 좋은 글 필사하시면서 하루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매일 밤 함께 어, 십오 분 정도 함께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 라운드 인생을 위한 글쓰기 수업이라는 책 함께 처음부터 필사하고 있고요. 오늘은 백삼십 페이지에 있는 또 반개의 문단 준비를 했습니다. 어, 내용은 어제에서, 어제에서부터 이어지는 내용이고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이란 한 개인의 내면과 깊은 연관이 있다. 남의 글을 피드백할 때도 예의를 갖추고 가능하면 해법을 함께 모색한다는 자세로 임해야 한다. 누군가는 나에게 들은 부정적인 피드백을 평생 기억할 수도 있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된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써볼 내용 제가 한번 읽어봤습니다. 아, 네, 황지숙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하루 잘 보내셨습니까? 네, 오늘은 어제 뭐 같은 펜으로, 네, 같은 글씨체로, 네, 계속해서 필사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도 한글 정자체 조금 화면을 조금만 더 크게 해서요, 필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오늘 인천 날씨는 어땠나요? 어, 여기 부산은 조금 흐리다가 비가 오다가, 네, 햇볕도 잠시 났다가 오락가락하는 날씨였습니다. 인천도 오늘 좀 되게 날씨는 좀 맑았던 것 같은데요. 음. 예, 오늘도 저와 함께 좋은 글 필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어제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글이란, 글이란, 네, 글이란, 네, 글이란 한 개인의 한, 한 개인의, 글이란 한 개인의 네, 글이란 한 개인의 내면과 깊은 연관이 있다. 내면과, 내면과, 내면과. 아, 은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깊은 연관이 있다. 깊은, 네, 깊은 연관이 있다. 연관이 있다.
네, 깊은 연관이 있다. 남의 글을, 아, 소심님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인천은 낮에 엄청 더웠다고요? 저녁에는 소나기가 내려서 좀 시원했고요. 계속, 네, 날씨가 오락가락하는 것 같습니다. 연관이 있습니다. 있다. 남의 글을 피드백할 때도, 남의 글을, 남의 글을, 남의 글을 피드백할 때도, 피드백, 피드백할, 네, 피드백할 때도, 때도, 네, 피드백할 때도 예의를 갖추고, 예의를, 네, 예의를, 예의를 갖추고, 갖추고, 네, 예의를 갖추고, 가능하면, 가능하면, 네, 가능하면 해법을 함께, 해법을, 가능하면 해법을, 해법을 함께, 네, 해법을 함께 모색한다는 자세로 임해야 한다. 모색한다는, 모색한다는 자세로 임해야 한다. 자세로 임해야 한다. 임해야 한다.
네, 모색한다는 자세로 임해야 한다. 누군가는 나에게 들은, 누군가는, 누군가는 네, 나에게. 아, 오늘 제가 좀 늦게 시작했군요. 제가 오늘 약속 때문에 조금 늦게 시작했는데 제가 그 사실조차 깜빡하고 있었습니다. 나에게 들은, 네, 나에게 들은 부정적인 피드백을, 부정적인 피드백을, 네, 부정적인 피드백을, 부정적인 피드백을 평생 기억할 수도, 평생, 평생 기억할, 네, 평생 기억할 수도 있다는 점을, 수도, 네, 평생 기억할 수도 있다는 점을 저희는 오늘 거의 마지막, 네, 문장을 쓰고 있습니다. 네, 있다는 점을, 점을, 점을 잊어서는 안 된다. 잊어서는 안 된다. 네, 잊어서는 안 된다. 안 된다. 네, 잊어서는 안 된다.
오늘의 마지막 단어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제 이어서 단계 문단 어, 씀으로 해서 조금 일찍 어, 파하게 되었습니다. 팔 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요. 어, 밤도 많이 늦-, 늦었고, 네, 피곤하기도 하실 텐데 오늘은 좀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오늘이 수요일 밤이었습니다. 오늘은 또 짧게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 어, 남은 시간 편안한 밤 되시고요. 푹 주무시고요. 어, 전 내일 밤, 목요일 밤에는, 어, 열 시에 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네, 함께 해주셔서 영광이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사랑티비의 대사랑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